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K5 이 점 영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일 년식 칠만 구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요, 인기 있는 진주 펄 색상이고, 그리고 이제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다는 거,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이 정말 메리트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릴 부분부터 여기 하단까지 보시면 아, 진짜 빛이 나고 있어요. 이 차량도 오늘 들어온 차량이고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지금 중간 마진 없이 판매까지 하고 있으니까 꼭 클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네, 진짜 날렵해서 외형적으로도 뭐 젊은 분이 타거나 좀 나이 있는 분이 타거나 그런 취향에 맞게 딱 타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이 측면부 이 라인 찍어주시면 진짜 관리 상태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고 빌 것 같아요. 네, 관리 상태 진짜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근데 이거 이제 저한테 문의 주시고 저한테 판매를 해 주시는 분들에게만 타이어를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휠 엄청나게 깔끔해요. 그래서 깔끔한 상태 이대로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는 많이 남아있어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깔끔한 상태 그대로 <laughs> 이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후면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뒤쪽 공간 보시면 이렇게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공구 알맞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테일램프부터 이 측면부 라인이 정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차량 너무 추천드리고, 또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뒤쪽 공간 보시면 진짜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어서 그런지 뒤쪽에도 엄청나게 짱짱하고 쌩쌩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다 봤으니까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슈. 여기 키로수 보시면 칠만 구천육백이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만약에 이 룸미러가 싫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교체하는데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양쪽으로 조절 기능이 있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조절하시고 풍량을 이렇게 하면 정말 네, 세기도 너무 세게 나오는데 관리 상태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컵홀더부터 여기 콘솔 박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별로 없고 여기 모드 버튼 이렇게 있고, 모드 버튼 이렇게 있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있고, 여기 트립, 에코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늘을 보시면 정말 시원하게 펼쳐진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있어서 와, 시원함을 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완벽하게 닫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 엔진 소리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여기 부동액은 좀 모자라서 오시면 채워드리겠습니다. 부동액을 좀 채워드리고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아무 차나 찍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 진짜 없어요. 그래서 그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룸 여기까지 갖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자동차의 K5 이 점 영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일 년식 칠만 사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단순 교환이 있어요. 이쪽에 한 군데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진짜 가성비도 좋고 첫차로도 좋고 가격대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다운이 됐으니까요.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